세워보고 달성해보자 하는 부분이죠. 요런 이제 우리 인생 시나리오에 작성되는 부분이 있고, 또 넘겨주시고요. 자, 조금 전에 이제 뭐 배웠어요? 좀 전에, 좀 전에 이제 그 마인드를 갖춰라. 그 다음에 아, 뭐 했어요? 명단 작성을 해라.
명단 작성해라.
그 다음에 명단 작성대로 어, 이제, 어, 그걸 가지고 이제 행동에 옮기기도 하고, 그걸 스폰서하고 상담하고, 그 다음에 그걸 토대로 해서 목표를 잡아서 인생 시나리오를 작성해서 인생 시나리오대로 해나갈 생각을 해라.
인생 시나리오를.
그렇게 마인드로, 마인드로 정립을 해놓고 나서 두 달째에 이제 행동으로 시작하는 거예요. 두 달째. 자, 본격적인 행동으로 시작할 달이 됐습니다. 두 달째입니다. 첫 달에 홈페이지서부터 다 이제 웬만한 애터미에 가는 건 다 거의 습득을 했어. 다 알았어. 어떻게 하고 시스템이 어떻게 돌아가고 내가 시스템에 참가하는 방법 다 알았어. 그럼 그걸 이제 행동에 옮겨야 될 거 아니에요. 어떻게 옮기느냐. 자, 명단 속 대상을 컨택을 시작하는 거예요. 컨택. 저 컨택은 온라인, 오프라인이라고 써놨습니다. 온라인으로 하는 방법도 있겠죠. 뭐 온라인으로 우리 제품 자료를 권한다든지 우리 사업 동영상 또는 회장님 동영상 같은 걸 카톡이나 이런 거로 해서 한번 봐봐, 이거 상당히 좋은 내용이야 라고 보낼 수도 있고, 여러 가지 여러분들의 어, 스타일대로 할 수 있는 방법이 있고, 오프라인은 이제 여러분들이 누군가하고는 약속을 해야죠. 이 저 하는 방법은 또 나오는데, 이제 뭐 전화를 건다든지 직접 커피 한 잔 먹자고 만나든지 여러 가지 방법적인 면이 있어요. 그걸 뭘 대상으로 하느냐? 명단을 대상으로 하는 명단이, 그래서 내가 명단을 써놓으라고 하는 게 명단의 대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컨택을 이제 슬슬 해나가기 시작하고, 그 열 명이 됐든 어, 삼십 명이 됐든 오십 명이 됐든 여러분들의 명단 속에 있는 사람을 대상으로 사업 활동을 본격적으로 시작하는 거예요. 본격적으로. 거기서 소비자도 나올 거고 사업자도 나올 거고 말이죠. 또 소비자의 소비자를 소개받을 수도 있고, 사업, 사업에 뭐 긴가민가 하시는 분들을 몇 번 계속 이런, 어, 센터나 그다음에 우리 큰 어떤 세미나장에 안내함으로써 그 사람이 아우 나 사업 같이 해볼게 이런 얘기가 들을 때까지 집중적으로 같이 관리하시면서 내 사람으로 만드는 게임을 이제부터 시작을 해나간다. 상당히 빠른 속도로 여러분들 사업자가 구축이 되고요. 빠른 속도로 여러분들이 사업에 진입을 합니다. 제대로 된 사업에 진입하는 게 상당히 빨라져요. 저 방식으로 하게 되면. 그리고 이제 그 누군가를 컨택하러 나갈 때는, 컨택이 뭐예요? 누굴 만난다는 거죠. 만나고 전한다는 거잖아요. 접촉을 한다는 뜻이잖아요. 그래서 그렇게 되기 전에 반드시 여러분들보다 사업을 많이 경험하신 분과 상담을 하셔야 돼. 이, 이 바로 찾아가야 될 사람? 아니야, 이 사람은 일단 뜸을 들이고 일단 전화통화만 해. 그냥 안부 전화만 해. 이렇게 좀 늦춰야 될 대상이 있단 말이에요. 바로 다이렉트로 찾아갈 수 있는 분이 있고 좀 늦췄다가 또는 제품으로 다가갈 분 아니면 사업으로 다이렉트 들어가실 분, 이게 다 나온단 말이에요. 스폰서가 그걸 다 가르쳐 줄 수가 있어요. 뭐가 있어야? 명단을 작성해놔요. 그래서 스폰서하고 상담을 한 후에 그 다음에 행동을 옮길 생각을 하시, 하시고 그냥 자기가 명단 속에 있다가 막 찾아 돌아다니다가 시장 다 버립니다. 가는 곳마다 그냥 폭탄 터뜨리고 돌아다닌 거예요. 나중에는 할 사람이 없어가지고 아, 나 갈 데 없는데요. 만나볼 사람도 하나도 없어요. 왜? 다 깨졌으니까. 깨졌는데 또 어떻게 찾아가? 쪽팔려가지고. 못 찾아가죠? 그럼 나 하나도 없어 이제. 길거리에 지하철 앞에서 전단지 뿌리면서 애터미 사업 같이 할래 이럴 겁니까? 힘들어요. 그런 사업은. 너무나 힘든 거예요. 누가 바보처럼 전단지 뿌리고 사업합시다 하면서 달려오겠어? 안 달려옵니다. 그래서 일단 앞면으로 알고 알고 차라리 세탁소 주인이 됐든 내가 늘 늘상 가는 세탁소 주인이 됐든 미용실 여자가 됐든 말이죠. 예? 상시 여러분들이 사-, 생활을 하면서 생활을 하면서 마주치는 사람들이 있어. 과일 가게 아저씨가 됐든 뭐 어쨌든 그렇게 아는 사람들한테 조금 조금씩 들어가는 게 낫습니다. 제품으로 들어가고 경우에 따라서 사업으로 들어가 보고 이렇게 하는 거지, 길 가는 아무것도 모르는 생판 얼굴 처음 본 사람한테 명함 내밀면서 사업 한번 해봅시다라고 할 수는 없어요. 그래서 그런 여러 다양한 사람이 있는데 그걸 맞춤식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막 마구잡이로 자기가 막 처음에 열정 뻗쳐가지고요. 처음에 우리가 이런 걸 많이 봤는데 그 회장님이 강의할 때 막 오백 명, 천 명, 우리 처음 할 때 이제 그렇게 모여 있었는데 지금 몇천 명, 뭐 몇만 명이지만 그때 그 저기 저기 저 그 공주가 아니고 이제 대덕의 대덕연구단지 안에 그 우리 그 저기가 있어서 가면 옥상이 있어요. 옥상 이 층인가 삼 층에 그 올라가서 이렇게 보면요, 담배 피는 사람 쭉 나와 있는데 막 거기서 뭐 얼굴이 시뻘개져가지고 막 전화 오는 사람이 있어요. 야, 지금 강의 잠깐 들어봤는데 중간 강의 듣다 나왔는데 야, 동그라미 두 개 그려가지고 거기에 숫자 놓으니까 그냥 한 달에 오천만 원씩 번대더라 이러고 전화하고 있어. 회장 강의가 끝나지도 않았는데 중간에 나와가지고 막 열정이 뻗치고 그 냄비형이라 그래요. 우리가 그 성격이 냄비형 스타일이다. 가마솥형, 냄비형 이렇게 두 가지 타입이 있는데 냄비형 스타일인 거예요. 그렇게 하면 다 망가지는 거예요. 다. 제대로 알지도 못한다 막 이거부터 입부터 놀리고 다니는 거예요. 내가 확신을 가지고 내가 이 사람한테 전했는데 깨지지 않겠다. 이 사람 전했는데 전에도 뭐 반대 의견, 뭐 거절 이런 거 해요. 아, 괜찮아. 또 네가 뭐 반대하면 지금 모르니까 반대하는 거지. 이렇게 느긋한 마음을 갖고 있어야 그 사람 만날 수가 있는데 그런 작은 어떤 거절이라든지 이런 거, 아야 그런 얘기 하려면 만나지 소리 하지 말, 마라. 뭐 하여간 이런 어떤 거절을 당하면 거기에 막 창피해가지고 말이죠. 자존심 완전 팍 무너져가지고 막 얼굴 시뻘개져가지고 뒤돌아서 나옵니다. 그렇게.